안녕하세요. Korean Auto Garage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려온 2025년 현대 아이오닉 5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2021년 첫 출시 이후 전 세계적으로 큰 인기를 끌었던 이 모델이 드디어 새로운 업데이트와 함께 돌아왔습니다. 이번 2025년 형 모델은 외관부터 성능까지 여러 면에서 업그레이드가 이루어졌는데요. 지금부터 하나씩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겠습니다. 전면부 디자인은 기존의 각진 느낌을 유지하면서도 세부적으로 더욱 세련되게 다듬어졌습니다. 새로운 픽셀형 LED 헤드램프가 적용되었고, 그릴 하단의 공기 흡입구 디자인도 보다 스포티하게 변화했습니다. 후면부 역시 테일 램프 디자인이 소폭 변경되어 미래적인 느낌을 더욱 강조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는 기존 아이오닉 5의 정체성을 유지하면서도 디테일한 부분에서 완성도를 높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휠 디자인 또한 새롭게 적용되었는데, 공기역학적 효율을 고려한 동시에 디자인적인 만족도도 높여주는 요소입니다. 성능 부분도 인상적인 향상이 있었습니다. 2025년형 아이오닉 5는 두 가지 배터리 옵션으로 출시되며, 롱 레인지 모델에는 배터리가 탑재되어 한 번 충전으로 약 570km까지 주행이 가능합니다. 이는 전년도 모델 대비 약 30km 이상 늘어난 수치입니다. 특히 AWD 모델의 경우에는 듀얼 모터 시스템으로 전보다 더 강력한 가속력을 보여주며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단 5.0초 만에 도달합니다. 최고 속도는 전륜 구동 모델 기준 시속 185km, AWD 모델은 시속 190km까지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전기차 특성상 정숙성과 부드러운 주행감도 매우 뛰어나며 고속에서도 안정적인 핸들링을 자랑합니다. 또한 서스펜션 세팅이 기존보다 조금 더 탄탄하게 조정되어 주행 질감이 개선된 것이 느껴집니다. 연비, 즉 전비는 크와당 약 6.0km 수준으로 측정되고 있습니다. 이는 동급 전기 SUV 중에서도 매우 경쟁력 있는 수치이며 효율성과 경제성을 동시에 잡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배터리 관리 시스템이 개선되어 장거리 주행 시 전력 손실이 적고 회생제동 시스템도 한층 더 자연스러워졌다는 점이 주목할 만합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입니다. 2025년형 현대 아이오닉 5는 국내 기준으로 기본 모델이 약 5,200만원부터 시작하며 롱 레인지 및 풀옵션 모델의 경우 6,500만원 이상까지 형성되어 있습니다. 물론 전기차 보조금이 적용되면 실제 구매가는 이보다 낮아질 수 있으며 트림에 따라 가격 차이가 크기 때문에 구체적인 선택은 개인의 용도와 예산에 맞춰 결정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2025년 현대 아이오닉 5에 대한 전반적인 리뷰를 전해드렸습니다. 이번 모델은 외관부터 성능, 주행거리, 연비까지 모두 고르게 향상되었으며 여전히 전기차 시장에서 가장 주목받는 모델 중 하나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